여러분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서 또 그 시간을 보낸 다음에 어떻게 보낸 시간이 여러분한테 만족도가 컸던가요? 어, 저는 음, 하루 종일 뭔가를 좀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알고 싶고 배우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것들을 항상 듣고 있거든요. 근데 귀가 뻥 뚫리도록 막 이렇게 멈춰서 집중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은 사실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리고 그게 뭐였지? 라고 되돌아보면은 그게 특별히 또 기억에 나는 말이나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요즘은 정보의 공해 속에서, 정보의 홍수와 바다와 같은 정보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맑고 깨끗한 물과 같은 정보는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언제 제가 귀가 뻥 뚫리는 것 같고 눈이 동공이 딱 지진난 것 같은 그런 것들을 발견하냐 하면요. 그거는 바로 성경에서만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구절들, 동공이 지진나는 그런 표현들이 되게 많습니다. 대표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눈에다가 마스카라를 칠하지 마라, 뭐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근데 어, 전 너무 놀란 거죠. 어떻게 성경에 마스카라가 나올까? <laughs> 지금은 마스카라를 칠하지 않지만, 예, 젊었을 때는 눈화장 좀 하고 다녔거든요. 열심히. 예, 눈에 집중해서 많이 화장하고 다니고 마스카라를 꼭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눈이 아프고 막 눈에서 뭐가 무겁게 느껴지는 게 싫어서 그런 건 일체 안 하고 있지만, 어, 성경에 그런 것들까지 있는 거 보면은 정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내 마음에 와닿는 그런 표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너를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이런 구절들이요. 네. 너무 사람이 어려운 일에 처하면 사람을 많이 의존하게 되잖아요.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도울 힘이 없다고. 인간은 도울 힘이 없다고. 아, 그래서 더욱더 사람에 대한 의존성과 사람을 의지하는 마음을 내려놔야겠구나라는 것들을 참 많이 느끼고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좀 시험에 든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왜 나는 열심히 살고 주님 앞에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하는데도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가, 왜 이렇게 끊임없이 어려움이 오는가. 그래서 좀 마음이 시험이 들어가지고 지쳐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명확하게 말씀으로 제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뭐냐면 율, 고난이 있어야 율법을 사랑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었어요. 아, 아, 그 만약에 제가 고난이 없었다면 과연 율법을 사랑했을까요? 제 신랑도 그러더라고요. 여, 여보가 원하는 만큼 수업이 꽉 차고 막 여러, 여보가 글 쓰는 것마다 다 막 책으로 다 만들어지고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아가게 됐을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쵸? 우리가 형통의 길을 걷고 성공하게 되면은 주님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약해지죠. 예. 그래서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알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없이는 주님과 가까워질래야 정말 가까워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 당하는 것이 너에게 축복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얼마 전에도 제가 성경을 읽다가 아이성이 이렇게 멸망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이 말하는 방식대로 그들이 전쟁을 해서 이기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걸 보고서 되게 마음이 되게 와닿았어요. 음. 근데 우리는 어떤 걸 할 때 우리가 원하는 방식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 놓고 하나님이 했다고 하고 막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고. 근데 지나가 보면 우리 자신도 알죠. 내가 내 방식대로 해놓고 그렇게 말했었구나. 하나님의 방식은 아니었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전쟁에 모든 모사를 준비하시는 분과 의논하고 그것대로 행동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연약하게 넘어지고 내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묻지도 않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더욱더 전쟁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깨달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책 읽는 거 좋아하고 강연 듣는 거 좋아하고 하지만 어떤 인간의 지식은 되게 목마를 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도서에는 너 수, 수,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도 그것이 너를 채워주지 않는다 그런 구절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울한테도 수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이런 구절들이 있고요. 근데 정말 막 무릎을 탁 치면서 하는 그런 지식들, 깨달음, 감동 이런 것들은 그렇게 많이 이 세상에 있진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오직 성경 안에서만 그런 아주 맑은 물이 흐르는 명쾌함, 깨끗함, 시원함, 통쾌함, 감동적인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는 좀 십자가에 되게 막 꽂혀 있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눈이 자꾸 십자가에만 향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자가를 보면서 되게 많은 생각이 <laughs> 들었었는데요.
네. 근데 제가 에코백, 십자가 에코백 만들었잖아요. 그리고선 제가 그걸 메고 나갔는데 정말 행동이 너무 많이 제한이 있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십자가를 맸으니까 사람들이 다 내가 크리스천인 거 알 텐데 더 내가 잘 행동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부담감이 들어서 십자가 그 가방을 매는 거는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진짜 막 약간 그런 불편함 같은 걸 실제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모든 가방을 만든 다음에 십자가를 다양하게 만들어서 달아야지 그렇게 궁리를 했었는데 그건 약간 보류해야겠다. <laughs> 내가 아직 그 정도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주 유명한 분의 강의나 책이나 이런 거에 대한 흥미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왜냐면 내 삶을 무릎 팍 치는 그런 명쾌한 지식과 지혜가 그 안에 없다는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좀 되게 봐도 들어도 목마르니까 더 이상 이렇게 많이 마시고 싶은 생각이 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엊그저께는 제가 크리스천 무비를 들었어요. 근데 크리스천 무비를 영어로 들었거든요. 왜냐면 영어 공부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때 거기 내용 중에서 정말 감동적인 내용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할아버지가 자기 아내를 잃고서 되게 조금 울적하게 살고 있는데 동네에 있는 그런 아이들을 자기 집에 불러서 어, 여러 가지 케이크 같은 거를 구워주면서 불러요. 아이들이 초코 케이크나 초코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서 그 집을 가는데요. 아이들이 답답한 문제들이나 질문들에 대해서 그 노인이 다 대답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그 노인이 아이들을 전부 다 어딜 데리고 가냐면 어, 무덤에 데리고 가요. 그리고서 그 무덤 비석에다가 귀를 대고 한번 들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무것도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은 이와 같이 어, 이런 파티나 이런 곳에 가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지, 마음은 항상 이렇게 장례식장 그리고 사람이 죽은 비석이 있는 이런 곳에 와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막 되게 아이들이 변해가는 과정들, 아이 하나가 한 예쁜 여자애한테 반해가지고 그 여자애가 피자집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여자애를 보러 맨날 피자집을 갔던 아이가 변화돼가지고 이제 그 여자애를 오히려 전도하고 그렇게 아이들이 변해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되게 제가 화면을 보지 못했어요. 바느질하면서 하니까. 그래서 소리를 들었는데 되게 감동적이고 되게 아름답고 되게 뭔가 채워지는 그런 강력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래요. 복음 외의 그런 지식들이 저는 그렇게 좋고 아름답고 행복하지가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직 복음이 담겨있는 메시지가 제 마음을 가득 채워주고 뭔가 되게 힐링을 해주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옥한흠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질까 하는데요. 하나님과 대화 나누지 않는 인생은 억울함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이에요. 진짜 주님과 대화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삶은 억울하고 분하고 힘들고 화나는 일밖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도 어, 그 서울대 그 교수님의 명강의를 좀 듣고 지금 왔는데, 우리나라 사회는 앵그리가 어, 아니, hungry가 앵그리가 된 사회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언제부턴가 우리의 결핍이 분노로 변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정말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억울한 일밖에 없고 분노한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이 내 삶에 빛으로 들어온 순간부터는 내 삶은 채워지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뭔가가 막 그렇게 하고 싶은 열정이 불타오르는 거를 저는 많이 느낍니다. 엊그저께도 읽었던 글 중에 무슨 낚시 있으세요? 삶에 무슨, 어떤 낙으로 살아가세요? 이런 글이 좀 되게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사람들은 어떤 기쁨이 많이 없나 봐요. 예전에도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나가다가 어떤 남자분 두 분이 요즘은 내가 사는 낚시 없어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우연히 들었다는 걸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세상은 음, 낙이 없는 것 같아요. 기쁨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어떤 기쁨을 갖고 살아야 되는지 되게 막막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복음은요, 분명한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 주변에 진정 거듭난 회심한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삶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먹어도 목마르지 않고 시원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만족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세계로 오십시오. 손편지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